안녕하세요. 스마일꿀벌입니다. 오늘은 포핀쿠킨-짱구실험관 5입니다. 이거 영선마트에서 샀고요. 이 두 가루를 물에다 섞어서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건데, 네, 일단은 따로 준비물은 물하고 가위입니다. 네, 일단은 잘라보겠습니다. 들어있네요. 죄송합니다. 갑자기 아빠가 들어오셔서. 이렇게 있고요. 짠. 꺼내보겠습니다. 이 가루 두 개 빨대, 이 통, 생각보다 작네요. 통이 있습니다. 짱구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. 여기까지 따르겠습니다. 일단 물을 여기까지 따르겠습니다. 다 따르고 오겠습니다. 다 부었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 보라색 가루를 넣어주세요. 오, 네. 밖에서 부모님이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거를 저어주고 와보겠습니다. 가루가 다 녹았어요. 네, 맛을 보고 싶어요. 되게 맛없어요. 밍밍한 포도 맛이에요. 되게, 되게 맛없어요. 그리고 이 빨간색 가루를 부어줍니다. 이건 딸기 맛이라고 하는데, 네. 어떡해. 올라오네요, 점점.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어떡해. 다시 내려갑니다. 아닌가?
네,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기 나오나? 어우, 가루가 다 안 녹았어요, 아직. 그래서 가루 때문에 너무 셔요. 네, 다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은 되게 이상해요. 어쨌든 맛이 없어요. 그냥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되게 신기하진 않았지만 재밌는 짱구 실험실 실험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